기다렸어?
아니.
좋았어.
이쪽에 넘겨!
에노모토!
어?
와봐.
아, 뭐냐고 타카미자와.
세토구치 씨, 낌새가 이상해 보였어.
코타로! 왜 그러냐?
죄송해요. 에노모토한테 일이 생겨서요.
야, 잠깐! 멋대로!
지금 가지 않으면 나 에노모토한테도 세토구치 씨한테도 도움 받았으니까. 그러니까 미안해. 나 정말 잘할 수가 없어서.
마찬가지야.
어?
나도 진짜로 못 해먹겠다니까. 아무리 열심히 해봤자 겉돌기만 할 뿐이야. 그래도 포기하면 다 끝이니까 말이야. 타카미자와, 고맙다!
에노모토, 파이팅!
아!
축하해요. 날 좋아했던 사람아.
선배, 아직 안 돌아갔지? 벌써 부활동도 다 끝났을 텐데. 늦네. 아, 선배!
세토구치 양, 어? 무슨 일이세요? 이런 곳에 다 계시고.
타이밍 최악. 저기, 말해야 해. 선배를 기다렸어요. 말해야 해. 저기, 선배는요?
실연해버렸네요.
실연?
그런데 이런 말을 세토구치 양한테 해도...
저는 좋아해요.
어?
선배를 좋아해요!
<laughs> 위로하려고 마음 써주실 거 없어요. 고마워요.
<laughs> 그러려던 게 아니라고요.
세토구치 양도 어두워지기 전에 돌아가시는 게 좋을 거예요. 그럼 이만.
기다리라고!
너는...
너 이 자식!
응? 어?
히나를 울려! 진심인지 농담인지 그런 것도 못 알아보는 거냐고!
너 세토구치 양을 좋아하는 거니?
어! 어!
너는 후회하지 않도록 해.
야!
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, maybe you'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, under my bed. Think you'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.